두뇌 불가동. 근데 이래도 문제는 챕터 쓰리를 먼저 해야 되나? 이거를 깨봤자 아직 요거를 못 깨고 이거를 못 깨면 챕터 투를 못 끝내면서 챕터 투는 그래서 시간 균열 말고는 할 게 없고요. 챕터 원은 저것도 아이템이 없어서 할 게 없고요. 챕터 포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알파인 스카이라인인가 뭐는 왠지 모르겠지만 못 가고요. 그렇다는 거는 이제 남은 거는 챕터 쓰리죠. 어, 요거밖에 없죠. 요거 해야죠. 여기서 이제 새로운 모자 나와야 돼. 여기서 안 나오면은 이 게임 잘못된 거야. 뭔가 잘못된 거야, 그거는. 근데 거주자 이상한 게 나와가지고. 거주자는 도대체 뭐야? 어, 커요요. 아, 커요. 어, 커요. 어, 간만에 상점 좀 볼까?
Welcome, young one.
음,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배지 핀도 사실 두 개까지밖에 못하니까. 아니, 스쿠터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 좀 혐이야. 벽이 뭐야?
Badges are.
벽? 벽이 뭐야? 아, 이거? 아! 아, 이게 다이빙하는 동안 벽에 부딪히지 않아요. 아! 엄청 좋은 거네. 아, 그러네. 어, 오케이, thank you. 아, 이거 엄청 좋은 거네. 내가 그동안 욕했던 그, 왜 이게 부딪혀요 하는 거를 방지해주는 거잖아. 와, 이거를 돈 받고 팔고 있었잖아, 이 쌍놈의 새끼들. 이 새끼들. 아, 승질이 뻗쳐서. 이것도 사자. 뭐 돈 주고 디엘씨로 안 판 게 어디야?
어, 뭐 어쨌든 다행이네. 오케이. 그렇다면 이제 그거죠. 이거 점프해서 이렇게 다이빙했을 때 벽에 부딪혀도 쿵 하고 안 떨어진다 라는 거잖아? 그러네! 개좋네! 어. 자, 뭐 자연스럽게 올라온 김에 여기도 한번 다시 올라가 볼까? 아까 올라가다 포기한 데죠? 아, 오케이.
Not far to go, kid.
어, 어, 어.
It'd probably be really painful if you fell.
좋아. 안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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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나 진짜 개빡치네, 이 게임. 와, 이거 아니지. 무슨 메이플 점프맵도 아니고 이렇게까지 할 필요 있나? 도대체 위에 뭐가 있길래? 어? 슬리피우드야? 아니, 위에 뭐가 있는데 이렇게 꽁꽁 싸매놓은 건데. 뭔데 도대체.
Not far to go, kid.
통곡의 나무네, 리얼. 저게 진짜 새로운 모자 있으면은 이거 하는 가치 있는데 그럴 것 같지가 않아서 문제지. <laughs> 올라가면 아무것도 없다고? 그럴리가. 어쨌든 지금까지 신기록입니다. 지금까지 신기록이에요. 오케이. 아니야, 뭔가 있어야지. 어, 제발, 아, 제발, 어, 제발, 어, 제발 고쳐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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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우, 무서워 죽겠네, 게임. 아, 제발, 어. 아니, 뭐야.
Not far to go, kid.
하, 씨. 아, 개빡치네. 메이플하는 기분입니다. 내가 또 메이플 점프맵을 좋아하긴 했어. 개빡치지만 그래도 재미지게 했어. 그래서 이것도 재밌게 깰 수 있지 않을까.
나는 이런 거 싫어하진 않아서. 아니 이게 이게 왜 안 되는 거예요? 선생님, 모자걸 센세, 점프력이 이렇게 그지예요. 이 정도는 올라가 줘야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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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거의 다 왔죠? 거의 다 왔죠? 그렇죠. 뭔가 뭔가 있잖아. 이거 봐. 있잖아 있잖아 있잖아. 다 왔어 다 왔어. 이거만 하면 돼. 어. 아이씨, 큰일 날 뻔했네. 오케이. 머머리 아저씨 미치라니. 무슨 소리예요? 어, 아, 유물이네. 아, 뭐야. 아, 뭐야. 에라이. 떨어져 죽어라 그냥. 모자거리 녀석. 일단은 이제 왜 왔냐 근데 여기? <laughs> 잠깐만. 나 뭐 하러 왔는지 기억도 안 나네. 아, 이야기 원, 투에서 이걸 깨는 거니까 우물은 그러면 투에 있단 얘기네. 아, 그러네. 나 원에서 계속 찾고 있었잖아. 우물은 여기 어딘가 있다는 얘기네. 그지 그지? 어머? 아, 왜 또. 뭐, 야, 네가 시키는 거 하고 있었어, 임마. 나요.
Oh, wait. It's you.
어.
I was kind of expecting a new victim to step in my traps. I've already taken yours.
이 새끼 그냥 가만히 기다리고 있고.
Have you even completed your contractual obligations yet?
노예는 나 하나가 아니었구나. 계속 양산하는 거구만. 사기꾼 새끼 아니야 완전히.
Don't take it personal, kid, but stay clear of my...
다단계 이런 느낌인가?
Uh, but since you did... Ooh, you stepped into... Pick your poison. Which burden do you want to carry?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독약? 아, 퀘스트구나. 아, 깜짝이야. 부하 열 명에게 소포를 배달하세요랑. 이건 선택인 것 같아, 내가 볼 때. 소포 배달보다는 보스가 좀 더 느낌 있지 않나? 보스로 가죠. 소포는 너무 비굴하잖아.
Not a bad choice.
따까리잖아.
This one should be a breeze. Whatever.
그래도 보스 깨는 거는 뭔가 대단한 일 한 거 같고 막 노예긴 하지만, 노예라서 시키는 대로 한 거긴 하지만 합리화할 수 있잖아. 그래서 우물은 어디 있는 거야? 자, 요거 한번 테스트 해보죠. 이거 봐, 그냥 들어가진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 거주자라는 게, 어? 아, 잠깐만. 이거를 통과할 수 있는 건가? 이 검은 안개를? 어, 근데 이거 안 쳐도 통과할 수 있게 돼 있는데? 아! 이런 거네. 근데 파란색은 왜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어, 뭐야? 어? 아, 요거 통과할 수 있는 것도 맞네? 아, 파란색은 사라지고 초록색이 나오는 거구나. 그러니까 초록색이 사라질 때쯤에 파란색을 밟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아, 씨. 다시. 어, 아, 다시. 뭐 요런 건 나름 잘 만들었네. 음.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아, 뭐 잘 만들긴 했는데 쉽게 만들면 좋잖아. 쉽고 느낌 있으면 좋잖아. 점프가 오지게 안 돼요. 그래서 여긴가? 어? 뭐지? 응? <laughs> 뭐, 뭘 해야 되는 거지? 여기서? 불은 여기 있고 깨야 되는 건 뭐지? 아, 이 벽인가 설마? 잠깐만. 불 어떻게 붙여? 오케이. 오케이. 야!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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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거주자가 뭔지 알았습니다. 드디어. 어.
괜찮은데? 거주자는 나름 재밌는데? 이걸 내 맘대로도 쓸 수 있고 뭔가 아이템을 먹기 위해서 쓰던가 하겠죠, 보통은. 어디야 여기? 뭔데 이렇게 무서워? 뭔데 보스전 같아? 우물 찾으러 왔어요, 선생님들. 뭐지? 집채가 보이는데? 난 그저 우물 찾으러 왔는데 뭐예요 이거? 집이잖아. 안 열리잖아. 뭐야? 우물 어디야? <laughs> 야, 맵 개넓어 여기. 뭐야? 어? 어, 뭔데 무섭냐? 잠깐만. 야, 뭔데 섬뜩하냐? 모자걸이. 들어갑니다 일단. 오, 뭐야? 갑자기 이야기 사로 넘어갔어. 나 이야기 사, 아, 있네? 다락방에 무엇이 있나 확인하시오. 오케이. 어, 어쩌다 보니까 요거 먼저 깨네요. 어. 이봐 신참, 보스가 너에게 뭐라고 했냐면, 어, 저택에 있는 동안은 모자를 사용하지 않는 것에 동의하는 계약서를 썼다고 하네. 그래, 모자 쓰지마. 고마워. 실은 안 되는구나. 이건 되네. 거주인은 되네. 거주인은 씁시다. 거주자의 털실뭉치. 그리고 왠지 모르겠는데 여기서는 시점이 안 돌아가네요. 약간 횡스크롤 알피지 마냥 무조건 고정 시점입니다. 이거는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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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진짜. 아, 진짜. 아, 별 요소를 다 짬뽕 시켜놨어 이 게임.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 아온이야 뭐야 이거. 아, 아 놀래라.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뭔데 이거.
숨어야 되나? 어? 어. 뭔, 무슨 의미지? 책에 칼이 꽂혀 있는 거랑 자물쇠랑 무슨 의미가 있지? 아, 이렇게 숨을 수 있네요. 여기 이렇게 숨을 수 있고.
I can hear your
어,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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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Why are you hiding?
없어요. 사거리 없어요. 갔나? 어, 저기 밑에 그림자 지나가는 거. 어, 오우.
I just did it. I hope you like it.
어, 무서운 거 보소. 어, 키다. 어? 피아노 키야? 어? 무슨 의미가 있지, 이거? 어, 어, 예. <laughs> 아, 이러지 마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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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우, 이 게임 뭐야, 진짜. 어, 미쳤나봐. 갑자기 왜 이래. 아씨. 아니, 세상 귀여운 척 혼자 다 하더니. 어이. 조졌다리. 어떻게? 어떻게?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어, 어. 자물쇠, 자물쇠, 자물쇠 어딨어? 여기 아니야? 어디야? 어디야? 그럼 길도 기억이 안 나, 이제. 자물쇠 있는 방 어디야? 이건가? 어, 이거구나. 어, 오케이. 어, 왜 시점이 안 돌아가는 거야, 여기? 여기도 아마 숨을 수 있는 데인가? 아닌가? 어, 체크포인트.
In here? No.
아, 우측에 있어요. 우측에 있어요. 무조건 왼쪽으로 가요. 열쇠, 열쇠 얻어야 돼.
여긴데, 여기로 가야 되는데. 어? 뭐야 이거. 머리카락은 미안해요 왕자님. 서로 머리 길이를 맞추고 싶었을 뿐이에요. 색깔도 곱슬거림도 멋져 보이는걸요. 뭐지? 얘가 왕자인가? 머머리 된 건가 왕자가? 균열 토큰 획득. 어, 일단 키가, 키를 먹으려면은 어쩔 수 없이, 어, 이 방으로 들어가야 되나봐. 이건 어쩔 수 없나봐. 귀신이 어디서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 유물. 지난주 어머니가 사고를 좀 당해서 오늘 난 왕비로서 왕위에 올랐다. 이제 왕자님은 날 우리 공주님이라고 부를 수가 없잖아. 인생은 불공평해. 개소리 하지 마. 나의 사랑 바네사, 당신을 마지막으로 본 지 며칠이 지났지만 나에겐 몇 달처럼 느껴진다오. 시끄러. 이딴 거 읽을 때 아니야. 어, 페이지? 페이지 십삼. 바네사가 공주인가? 그러겠지? 이게 바네사의 일기인 거고, 여기가 바네사의 방인 거네? 그럼 바네사의 방이니까 바네사가 곧 나오겠네? 어, <laughs> 일단은, 야, 뭐 일기고 자시고 저거 어떻게 먹어야 되냐? 저거 뭐냐, 위에 있는 거. 저, 어, 저 어떻게 먹냐? 숨는 거고요. 여기는 뭐 쪽지밖에 없어. 다락방에 묶어버리는 거야? 시끄러워. 아니, 열쇠 어디인지 알았... 오, 투시대네, 투시대 나는. 야, 공주래요? 어, 그렇게 안 보이는데? 어, 숨는 데고. 뭐야, 풍선 뭐야? 야, 풍선 묻었어. 아, 말도, <laughs> 이런 말도 안 되는. 어, 잠시만요.
아, 아, 아. 미쳤어 게임. 와, 근데 의지간한 공포게임보다 연출 더 무섭게 했어. 아씨, 개커엽게 생겨가지고. 아이고, 풍선을 또 가져와야지 저걸 뺄 수 있는 게 아닐까. 여기 있네요. 이거 세 개를 다 해야 되나 설마? 이제 풍선으로 딱. <laughs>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이게 게임이냐? 또 터지겠지 뭐. 안 터지냐? 안 터지네? 뭐야? 가져오죠 다시. 와, 아, 진짜 개 놀랬네. 아우, 갑자기 왜 터져, 씨.
Come on out. We can have some tea.
오지 마요. 오지 마요. 안 오나? 오케이. 바네사가 이렇게 생겼나봐요. 어. 우! 어, 열쇠 가져갔어. 와, 내가 다 뺐더만. 야, 내놔. 내놔, 이 새끼야. 그걸 가져가? 어디 갔어? 어떻게 해? 열쇠 없는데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와, 내가 다 해놨더니. 아, 여기 있나 보다. 어, 목욕 중이시군요? 우리 공주님, my prince has gone. 우리 왕자님은 갔습니다. 라는 뜻. <laughs> 뭐야, 이거 못 가? 어, 깜짝이야. 천천히 가면 안 되나? 되네. 오케이. 안 되네. 이렇게 된 이상 사망.
와, 진짜 너무하네, 연출. 저 그냥 들키는 한이 있어도 가지고 나와야 되나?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어, 그냥 들고 떼! 어, 그래. 그리고 그냥 빤스로 하면 되잖아? 다크소울 같은 거야? 어, 그렇군. 아, 여기는 이제 또 거주자를 이용해서 푸는 데군요. 호우. 뭐야? 호우. 좋구요. 아, 안 좋구요. 아니, 진짜 원근감 일도 없다니까, 이 게임. 오케이. 유물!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뭐야, 깼네. 어우, 이야기 포 클리어. 그냥 먹으면 끝이겠지? 혹시 그 전에 뭐 없나 한번 싹. 혹시, 혹시나. 어, 뭐야 이건. 왕자인가? 어? 어, 숨겨진 뭔가가 있네요, 막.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외계어고요. 벽에도 뭐가 막 있네? 외계어네요? 뭐지? 음, 별거 아닌 것 같아. 깹시다. 그나저나 새로운 모자는 언제 나오는 거야?